야타, 야타.
아, 오토바이.
야타 레전드.
오토바이 씬.
아, 오토바이. 은호 등짝 어땠어, 밤비야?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이 친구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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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도가 너무 이쁘다.
찢었다. 찢었다.
눈빛 뭐야, 이거? 저게 막.
와.
이거 뭐야?
와.
아, 못 멈췄어. 몰라. 우와.
와.
아, 이거 야타, 야타.
나오나요?
아!
아!
짜증나 죽겠네.
아!
<laughs> 아니, 이거 좀 짜증나요. 왜 나를.
아, 너무
아!
아,
귀엽다.
귀여워!
이거를 나를 태웠으면 안 됐어.
아!
입이 딱 가려지는 게 너무 귀엽다.
내가 은호를 태웠으면은 몰라도.
아니, 촬영할 때 밤비가 자꾸 아, 내가 오토바이 타야 된다고.
에, 네네네. 그쵸. 이게 형이 끌려가는 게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어.
이게 좀 은호한테도 말을 했는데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장면이긴 합니다.
너무 귀여워. 다시 한번 봐야겠다.
아, 이게 좀 말이 안 돼서. 아, 저걸 좀 살살 씌우라니까.
아! 그리고 지금
네.
네.
보면은 밤비가 <laughs> 은호 배를 꼭 껴안고 있잖아.
네, 이것도 말이 안 돼. 이 뒤에서 형이 back hug를 한다는 게
왜요?
<laughs>
저 감당하기 힘든 장면이 이거고 순간이.
아, 이거 또 봐야 돼. 봐봐.
예?
봐봐. 밤비가 슬쩍 본다.
아, 그러네.
봤어?
아, 나 몰랐어.
<laughs>
나 몰랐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몰랐어요, 몰랐어요.
너무 귀여워.
아,
나 은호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 그 뮤비씬에서 너가 이제 밤비를 태웠잖아.
아, 네네. 네네. 네네.
근데 밤비가 이제 너 은호의 배를 이렇게 꽉 잡았더라고. 그때 혹시 따뜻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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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뒷자리 탔을 때요.
<laughs>
아, 그게 사실 태우기 싫었는데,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다리가 왜 그래? 다리가 왜 그래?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제가 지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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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밤비 형 화나가지고 지금
됐다. 어.
아이씨.
<laughs>
안 바빠!
화났어요. 윙크.
제 오토바이에 태우기가 싫었는데,
어.
근데 왜 이렇게 그 오토바이 타면서 그 멋있는 척을 많이 했는지가 조금 궁금하기는 해.
따뜻한, 아, 그러니까, 일단은 원래 형을 태울 계획이 없었는데, 자꾸 너무 태워달라고 한 번만.
형을 태우면서. 아, 내가?
네, 그래, 예.
은호야, 들어가, 이제.
들어가.
자, 여러분, 밤비 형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laughs>
저 그 노아 형 바꿔드릴게요.
예.
풀동이 여러분들 오늘 데뷔 날이라고 출연해야 된다고 같이 은호 바로 불렀습니다.
아, 역시 센스남. 아,
역시
바로 오토바이 타고 오네요.
기강 확실해.
바로 기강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좋다, 좋다.
20km 정도 오토바이 타고 왔습니다. 근데 형들 어때요? 그 우리 풀동이들이 그 반응 되게 좋나요? 저희 이번 앨범?
아, 너무 좋아.
당연하지.
아, 정말요? 아, 저 운전하고 있어가지고 오토바이 그 제가 방송을 모니터를 못했어요.
아, 너 오토바이 운전할 줄 알아?
보셨잖아. 형 탔는데 뭔 소리?
그거 타고 조심히 들어가 이제.
봉구야.
봉구야.
봉구.
버르장머리가 이게 없긴 하다.
야, 봉구야, 이거는 내가 기강 잡아야겠다. 이거는 동생이 형한테 이러면 안 되지.
아, 형 부탁 좀 팔굽혀펴기 좀 다시 해.
오케이. 이거는 노라인이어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이건 안 돼, 노라인이어도.
이거는 잘못됐어.
노아 형, 저희 방송 해야 되는데 이제 좀 시간이 없어요.
먼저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야, 방송 화이팅 하십시오. 방송 화이팅해요.
네, 알겠습니다.
형들 그리고 하민아 화이팅.
화이팅.
하민 사랑해.
네, 저도요.
아, 야, 이런 식으로 사랑으로 다스려야 되는구나. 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들어가.
여러분 안녕.
안녕.
바이바이.
쪽. 네. 제가 오토바이 타잖아요. 밤비 형을 뒤에 태우잖아요. 이렇게 헬멧 이렇게 팡 씌우는 장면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게 마음에 든다고?
네, 되게 귀여워가지고.
그것도 미쳤지.
이렇게 햄스터 같았어요.
누가?
밤비 형이 약간 햄스터 같았어요. 이렇게 빡 했을 때 눈 이렇게
그래서 좀 귀엽긴 하더라고.
너무 꽉 잡더라고요.
그거를 내가 탔어야 되는데 내가 탔으면 어떻게 탔겠어.
네. 아, 네.
딱 타라 그랬으면은 저는 그냥 이렇게 무릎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있었죠.
네.
그 다음에 딱 은호 어깨 정도 잡고 약간 그지 그지 약간 이러면서 달렸겠지.
아, 포징 느낌으로요. <laughs>
약간 이렇게 말 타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갔죠 저는.
형 다쳐요. <laughs> 죽고 싶은 거냐고 그러는데요. 와, 여기 너무, 아, 네. 아, 와.
<laughs> 와, 와, 야, 너무 멋있는데?
와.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야, 저 거의 배우 아니야, 배우?
네. 열심히 했습니다. 와. 아!
와, 야, 저 오토바이 뭐야? 와,
아, 네. 아, 제가, 아, 대박이다.
와, 와,
제 오토바이 진짜 빠르게 달렸거든요. 와.
와하, 하하, 와, 야타 나오네, 야타.
아, 하이라이트죠? 야, 차. 뒤에 차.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장면이에요. 야, 차. 출발!
형들 잘 어울리는 차 하나씩 해주기 어때요?
노아 형은
노아 형은 카니발 뒷자리.
<laughs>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자리까지 정해주면 어떡해요?
이거 아니에요? 자동차를 정해줘야 되니까.
카니발 진짜.
네.
봉구차 누구야?
<laughs> 아, 봉구차? 오, 천재! 봉구차.
봉구차는 좀 그래요.
봉구차 좋고, 은호 형은, 아니다, 예준이 형 약간 테슬라 잘 어울리는 거.
아, 테슬라 잘 어울려요.
네, 테슬라 잘 어울리고.
은호는 그냥 오토바이.
<laughs> 아, 자동차로 못 넘어가요?
네, 그냥 오토바이.
아, 사륜 바이크 이런 거.
아니, 그런 거 말고 그 스쿠터 그런 조금 예, 귀여운 거?
네. 아, 킥보드. 아, 네.
예, 그런 거 잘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요새 엮이지?
예. 그러니까 왜 자꾸 이렇게 따라다니시는 거예요?
제가 매니저님한테 일단 문의는 드렸어요. 이 밤비 씨랑 조금 이게 거리를 좀 더 달라고 했는데 자꾸 이제 같이 붙더라고요.
네. 네, 뭐 왜인 것 같아요? 우리의 조합이 뭐가 있나요?
왜야, 왜?
왜? 우리가 좋아요?
아, 괜히 형 오토바이 한번 태웠다가 지금 이상해졌잖아요.
난 타기 싫다 했잖아요.
야타즈가 됐잖아.
오토바이 그만 타라니까요.
왜 탔어요?
뭐 왜 태웠어 너는? 취미는 오토바이 맞나요?
예. 아, 오토바이는 저 좋아하죠. 뒤에 좀 타지 좀 마세요.
여러분 사실 은호가 면허가 없습니다.
아, 뒤에 좀 타지 마세요. 뭘 면허가 없어요.
면허가 없고 이 친구는 이제
아스테룸 면허학원에서 땄어요.
뭐 싱싱이나 이런 거 타는 스타일이에요.
영종보통으로.
사실은 잘못된 거예요.
저 영종보통 땄습니다.
여러분들 은호 씨는 그 전동 킥보드 이런 거 타는 스타일이지 오토바이 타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네네.
솔직히 맞잖아요.
아스테룸 면허 시험에서 영종보통 땄습니다.
아니, 전동 킥보드를 타는 스타일이지 오토바이를 타는 스타일은 아니다.
네.
이렇게 멋있게 타는 오토바이를 타는 적이 없.
아니죠.
이 친구는 전동 킥보드를 이렇게 앞에서 핸드폰을 해서 타는 스타일이다 라는 거고.
전동 킥보드라고요? 네. 그냥 네발 자전거 타잖아요.
자,
공중부양. 오, 공중부양하네. 오, 나도 할 수 있어. 다 가능? 오! 나도 할래. 바로 염려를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어디 있어?
야, 은호야!
야, 어디 있어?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어디 있어?
이거 은호 아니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뭐야?
야, 어디 있어? 뭐야, 뭐야?
어디 있어?
뭐야? 아, 우리 데리러 왔어? 어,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 아스테룸에서? 아, 우리 수신, 야, 이거 지구에 공개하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은호 응답하라. 오케이, 자, 은호 한 소절 한 번 불러봐라.
바로 막걸리 가야죠.
막걸리.
아, 좋습니다.
오케이.
뭐야 이거?
최봉구 방구 냄새.
<laughs> <laughs>
아, 뭐야?
최봉구 방구 냄새.
나 아니야.
네.
나 아니라고요.
자, 가봅시다.
오, 이렇게.
여기 예, 일단 여기 가면은 자, 여기 주차는 이게 발레 파킹이 됩니다.
네. 일단 주차를 어디다가 하나요? 네.
아, 발레까지.
아.
제가 오늘 루트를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근처 여기 석촌역이 있고요.
네. 그쵸.
이제 차량으로 오시는 분들은 이제 발레 파킹이 돼요.
네.
이 골목으로 이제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네. 오.
어디예요? 그래서 쭉 가네요.
해서 이렇게 우회전을 딱 해서
들어가요.
네.
이렇게 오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 딱 쓴 다음에
아, 저기 있구나.
네.
예.
비상등을 딱 켜고 옆에 좀 이렇게 차를 붙여놓고 있으면 사장님께서 딱 나오십니다.
아, 여기 사장님께서 계시네.
어떻게 오셨어요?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아, 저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하면 아, 네, 키 두고 내리세요. 이렇게, 네.
아, 키를 두고 내리시는군요.
<laughs> 이렇게 딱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선생님 하고 이렇게 입구.
네.
아, 이가로 갈까?
어디로 가요?
여기는 주차가 되게 좋아요. 이가 바지락은 주차장이 엄청 크게 돼 있고
주차를 중요하게 생각하시군요. 음식을 먹을 때.
제가 운전을 잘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쿠키 좋아하죠? 예, 예. 내가 만든 쿠키. 이거 한번 얘기해 줄까요? 우리 여담으로 그 은호랑 그러니까 저희가 은호랑 예준이랑 이렇게 곡 작업을 같이 한 다음에 처음에 가이드가 나왔을 때 그때 나는 아직도 저희가 다 이렇게 문 열고 달렸을 때 그때를 제가 잊지를 못합니다.
어떤 거요? 네네. 네네. 네. 네. 아.
아직도 제가 은호 제가 잊지를 못해요, 여러분.
아. 그쵸. 그때는, 아.
저희가 그때 진짜 문을 딱 열고 이 밤 하늘에 이 저기 뭐냐 별빛이랑 달빛 딱 보면서 음악을 딱 듣는데 와, 진짜 이게
네. 네네. 아.
와, 그때가 언제야?
<laughs> 네.
벌써 와, 좀 오래됐다.
그때 밤하늘의 별빛 그 차에서 들은 거.
네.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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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그때 차에서 제가 이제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같이 이렇게 하면서 이제 탁 별빛 보면서 이제 노래가 딱 나왔는데 그냥 끝났죠?
아, 그치, 그치, 그치. 차에서도 봤죠. 네네네. 아, 네네. 끝났죠, 끝났죠.
네. 아,
아, 그때 진짜 이게 와, 이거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와, 기깔난다. 근데 저희가 그때 쓰고 바로 얘기했잖아요.
<clears throat> 네.
쓰고 나서 그 다음 날 다 같이 야, 미쳤다. 야, 진짜 노래 미쳤다.
진짜로.
노래 미쳤다. 계속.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딱 그 작업할 때부터 와, 이건 진짜 대박.
이거를 진짜 들려드리기 위해서 진짜 많은 또 시간과 공을 저희가 들였죠.
네. 진짜 열심히 만들었고.
진짜 이게 띵곡입니다.
아이고,
와,
데뷔해줘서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